현배 왕자님, 일어나셔야죠. 일어나세요. 뚱땡아. 빅현배 브이로그 시작합니다. 제 첫 끼니 먹는 거 식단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일단은 저의 첫 식단은 요거는 이츠닭 이츠메이드에서 만든 닭가슴살 볶음밥이고요. 이것만 먹기 살짝 심심해서 어머니가 끓여주신 배추국 살짝 섞어서 먹겠습니다. 너도 먹고 싶니? 안돼 안돼, 다음에 다음에. 네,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쇠소리 나는 거 싫어할 수도 있으니까 네, 나무 숟갈로 먹게요. 요즘에 은근히 잘 나와요, 다이어트 음식이. 생각보다. 이게 다이어트 음식이 맞아 할 정도로 은근히 잘 나오는 것 같아요. 배추만 먹을게요, 최대한. 트레이너 선생님들이 요 볶음밥 세 끼를 먹으라고 하시더라고요. 웬만하면. 또 불가피하게 먹을 수 있는 거는 서브웨이 그 치킨, 치킨 그 닭가슴살 있잖아요, 샌드위치. 그거, 그거에다 소스 최대한 없이. 그 다음에 빵은 허니 오트밀로 먹으러 식단을 해주셨더라고요. 그래도 옛날에 다이어트 할 때보단 요게 확실히 나은 것 같아요, 식단은. 여러분 죄송합니다. 이거 한 개 볶은 거예요, 한 개.
괜히 뭔가 찔리나 봅니다. 헬창 빅현배, 운동을 시작하기 전 스트레칭을 조져본다. 목, 어깨, 허리, 무릎, 발목 충분히 풀어주고 시작한다. 요 운동은 버피 테스트와 숄더 프레스의 혼합 운동 자세이다. 요 운동은 프론트 레이즈라는 운동이다. 버피 테스트 후 바로 들어간다. 이 운동은 side lateral raise라고 한다. 어깨 운동 삼 종 세트를 묶어서 오 세트씩 한다. 최대한 중량을 끌어모아서 중량으로 마무리를 한다. 마지막으로 모든 산소를 끌어모아서 극한의 지옥의 유산소로 마무리한다.
여기서 완료. 저희 형 차를 찾으러 갈 건데요. 예.
어, 용량 크지?
고물차 있어요. 예. 차 수리하러 갑니다. 예, 저희 형의 예, 저보다 한 살 많은 차를 한번,
너보다 한 살 알걸? 팔십팔 년 모르겠다 정확히 몇 년식인지.
어쨌든
팔십팔 년에서 구십삼 년 사이. 형이랑 동갑이지.
음, 운전하는 것보다 세워지는 게 많은 이 차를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시동을 한번 걸어보도록 해볼게요. 난 참 핸들도 반대 있는 게 신기한 것 같아요, 형님들. 여기다 꽂는 거라는데, 야, 진짜 옛날틱하다. 오, 뭐야 뭐야 뭐야, 소리가 나. 와,
친동생보다 아끼는 우리 형의 고물차.
뒤에 보던 올라가는 램프 진짜 멋있긴 멋있다. 혹시나 협찬 같은 거 이 차에 올드카라 여기다 많은 문의 부탁드릴게요. 오, 갑니다.
자동차를 사랑하는 우리 형. 달리는 날보다 수리받는 날이 더 많은 오래된 자동차이다. 고물차.
이제 공복 운동을 하러 헬스장으로 가보고 있습니다. 이상하게 웨이트 할 때 공복으로 하면은 좀 더 힘든데 땀이 많이 나는 경우가 있어갖고 좀 많이 조금 힘들지만 더 버티는, 약간 이, 이겨내는 그런 느낌? 그런 게 있어갖고 요즘에 공복 웨이트를 좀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오늘도 죽음의 공복 웨이트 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지옥의 하체 운동을 하는 날이다. 가볍게 워밍업을 한다. 중량을 더 추가해본다. 나는 개인적으로 중량을 치고 쇠질을 하면서 땀을 흘리는 나의 섹시한 모습을 거울로 바라보면 근육이 가득한 미래의 모습을 멍하니 상상해보고 미소를 짓곤 한다. 이게 헬창의 삶인가? 마무리는 등 운동으로 불태운다. 요즘에 부쩍 내 근육의 변화가 느껴진다. 근육이 타는 이 느낌, 느낌이 좋다. 헬창이 돼가는 중인 듯하다.
아, 운동이 끝났습니다. 오늘 오랜만에 하체랑 데드까지 막 하고 막 중량 치느라 진이 다 빠지는데요. 일단 집에 가서 후, 집에 가서 씻고 또 저 개인적인 개인 방송 일이나 예, 개인 볼일을 해야 되기 때문에 빨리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닭고기, 예, 닭고기 단백질과 그냥 밥으로 대충 때우겠습니다.
뭔가 많이 아쉬운 맛이다.
뭔가 식단이 맛없다, 맛없다고 느낄 때 맛있게 생각하고 후딱후딱 먹어야지 맛있어요. 트레이너 선생님들도 그냥 먹으라고. 먹기 싫어도 배에 들어가면 다 똑같다고. 지금 집에 와서 다 할 거 하고 마지막으로 강아지 산책을 유산소로 할 겸 하러 갑니다. 저희 집 강아지입니다. 예. 붕아! 붕아 일로 와봐! 붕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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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희 집 강아지랑 산책을 하러 갑니다. 가시죠. 네, 저희 붕이랑 예, 산책 중입니다. 유산소죠, 유산소. 유산소 운동도 하고 근력 운동도 하고. 하, 너무 걸음이 빨라요. 이 친구 컨트롤이 어렵습니다. 꽃이 많지, 풍이야.
유산소를 하니 오늘 근력이 손해보는 느낌이다. 저 녀석이 빨리 볼일을 다 봤으면 하는 간절한 마음이다. 솔직히 숨차고 매우 힘들다. 오늘의 운동 끝.